자, A번이랑 C번이랑 D번은 전부 다 접속사고 B번의 any는 두 가지거든. 대명사로 쓸 수도 있고 한정사로서 쓸 수도 있어. 얘가 한정사로 들어가게 되면은 뒤에 단수, 복수, 불가산 명사를 쓸 수 있어. 자, 그럼 일단 올라가서 한번 볼 건데 We will consider all scholarship applications carefully. 우리는 모든 장학금 신청서를 정말 신중하게 고려할 겁니다. And disregard, 그리고 무시할 겁니다. 뭐를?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만한 명사 역할이 필요할 뿐더러 지금 빈칸 뒤에 that이라는 접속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또 다른 접속사를 바로 쓰는 건 아니지. A, C, D 탈락시키면 자연스럽게 정답은 B번으로 들어가. That do not meet the eligibility criteria라고 해서 자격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간에 disregard, 무시하겠다. 해석도 가능하지? 정답은 B번.